자, 오늘은 Parkinson's disease라는 파킨슨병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도 요즘 파킨슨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어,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파킨슨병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미국의 Parkinson Disease Foundation에서 정의를 내린 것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영어로 다 이렇게 되어 계셔서 좀 머리에 쥐가 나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그냥 한국말로 어, 천천히 좀 풀어드릴게요. 파킨슨스 병이란 어, 쉽게 얘기해서 우리 그 brain, 뇌에 있는 셀이 이제 뉴런이라는 건데요. 뉴런이라는 그 뇌세포가 데스, 예, 죽는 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malfunction이라고 이제 기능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건데, 뇌의 그 세포가 예, 뭐 어떤 이유에서 이제 변성이 오면서 죽는다는 거, 예, 그리고 이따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그 원인은 아직도 정확하게 지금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자, 이 파킨슨병을 이해하시려면 이 substantia nigra라는, 우리말로는 이제 흑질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좀 반드시 아셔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아, 바로 이 흑질에는 신경 전달 물질이라는 그 도파민을 함유하는 뉴런이 많아요. 이 도파민은 우리 몸의 움직임, 우리가 움직이거나 이렇게 coordination이라고 하는데, 어, 움직이거나 이렇게 중심을 잡고 이런 데 관여하는 호르몬인데, 이 뉴런이 변성하거나 죽으면은 이제 파킨슨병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substantia nigra라는 이 흑질을 어, 자세히 들여다보면 라틴어로는 이제 black substance, 그래서 이게 흑질인데, 어, 이 해부학을 보면 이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흑질이라는 예, 이름이 된 거고, 이 흑질은 두 가지 파트로 나뉘어요. 그래서 어, 하나는 인풋이고 하나는 아웃풋으로 나눕니다. 인풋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올바른 정보를 수집해서 뇌로 올리는 게 인풋이고요. 아웃풋은 그 정보를 가지고 우리 몸에다가 명령을 내리는 게 아웃풋입니다. 그러니까 뇌 기능이 원활하려면 이 인풋하고 아웃풋이 이제 활성화가 돼야 되는 거고, 어, 그 활성화하는 것이 바로 도파민이라는 건데, 이 도파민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예, 뇌의 기능이 좀 정지된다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파킨슨병의 그 symptom, 증세를 보면요. 가장 큰 것이 이제 tremor of hands and arms and legs. 그 손, 발 이런 거를 좀 떠시는 건데, 아, 이렇게 손발을 자꾸 떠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우리 몸의 sensory의 그 인풋에 관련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에, 우리 몸의 그 sensory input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몸이 보상으로 자꾸 손발을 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미국 클리닉에 있을 때 그 파킨슨 환자분들 이렇게 손 떠실 때 손을 딱 잡으면 손 떨리는 게 딱 멈춥니다. 예, 그래서 그만큼 sensory input에 지금 관련이 있다는 얘기고요.
그 movement가 slow하게 돼서 활동이 상당히 좀 천천히 이렇게 좀 재현되어 계시고, 그리고 어, 좀 stiffness라고 해서 어, 온몸이 좀 뻣뻣해지시는, 예, 그리고 얼굴도 좀 경직되어 계십니다. 그리고 postural instability라고 해서 자세가 좀 꾸부정하게 되고 밸런스나 이런 coordination 잡기가 상당히 좀 어렵게 되시는 거죠. 아, 이 미국 같은 경우는요, 아, million Americans, 그 백만 명이 지금 파킨슨병으로 고통받고 계시고요. 보통 이 파킨슨병은 multiple sclerosis라고 그 다발성 경화증 또는 muscular atrophy, 예, 근위축증, 그다음에 루게릭병 이렇게 같이 보통 같이 이렇게 온다고 알려져 있고요. 자, 파킨슨병의 원인. 아, 아쉽게도 이 파킨슨병의 원인은 아직까지 unknown입니다. 그래서 알려져 있지가 않고요. 어, 더군다나 no cure, 예, 해결책이 없다는 거죠. 현대의학에서도 해결책이 없지만 옵션으로는 이제 medication, 약물 치료랑 surgery, 예, 외과적 수술이 있는데 이것에 관련된 또 어, 부작용이 만만치 않아서 그 잠깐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약물을 좀 설명을 드리면요. 아, 레보도파, 또 dopamine agonist, 그다음에 anticholinergics, 엠에이오비 inhibitors, COMT inhibitors. 자, 이 뭐 이 약을 다 저희가 뭐 외우거나 아실 필요는 없지만 제가 이렇게 지금 소개시켜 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부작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작용을 좀 살펴보면, 자, side effect. 자, 레보도파라는 이 약물이 처음에는 잘 듣는데 문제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worsen of tremors, 예, 손떨림이 더 심해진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uncontrolled shaking, 뭐 흔들리는 걸 어떻게 컨트롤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요. difficult urination, 어, 소변 보는 게 좀 어려워, 힘들어 하실 수도 있고요. 그 nausea, vomiting, 구역, 구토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다른 약, 그 dopamine agonist도 마찬가지. 뭐 쭉 있지만 아, twitching or uncontrolled movement예요. 그래서 결국은 손이 더 이렇게 떨린다는 건데 이게 정말 어, 파킨슨병 때문에 떠시는 건지 아니면 약 부작용 때문에 더 떨리는 건지는 이게 이제 구분할 수가 없을 정도로 더 문제가 심각하다는 거죠. 어, 그래서 다른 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anticholinergics도 어, 이 약도 예, 많지만 가장 눈에 띄는 거 twitching movement. 예, 그래서 손, 뭐 다리 이런 것들이, 얼굴 이런 것들이 다 떨린다는 거라서 아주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엠에이오비 inhibitors도 마찬가지. 예, 이게 twitching muscle movements가 좀 문제가 되고요. 어, deep brain stimulation이라고 해서 페이스메이커처럼 그 심장에 그 전기 자극 주는 것처럼 어, 뇌에다가 이렇게 전기 자극 주는 게 있는데 어, 이 부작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작용도 결국에는 abnormality 그 movement라서 결국은 그 행동에, 그 움직임에 제한이 오는 게 지금 큰 문제가 돼서 안타까운 거죠.
자, 파킨슨병 환자분들을 보시면 이, 이게 지금 정상적인 목 커브고요. 목이 C자인데 파킨슨 그 환자분들의 거의 구십 퍼센트는요, 이렇게 목이 어, 자라목이라고 앞으로 쭉 빠져 계시고 C자 커브가 유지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제가 미국의 그 클리닉에 있을 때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예, C자가 아니고 일자 목에다가 목이 앞으로 이렇게 쭉 빠지셨었는데요. 이렇게 어, 일자가 되면서 목이 빠지시면 이 옆에 spinal cord라고 척수가 있는데 어, 그 척수를 늘리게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예, 그러다 보면 이제 더 안 좋은 예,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파킨슨 있으신 분들은요, 이 목의 체형을 반드시 잡으셔야 되고요. C자 커브를 반드시 유지하게끔 운동도 하시고 교정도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자, 미국의 클리닉에 있었을 때 이제 예, 환자분이신데 칠십육 세의 파킨슨병이셨는데 이렇게 목이 상당히 앞으로 많이 쭉 빠지셨죠. 예, 그리고 완전히 스트레이트한 이 커브를 이제 구십 일 후에 체형 교정하고 운동을 통해서 예, 이렇게 커브가 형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 카이로프랙틱이라는 학문이 없어서 어, 좀 혼란스러우실 텐데 어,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미국 같으면은 이 카이로프랙틱 클리닉이 따로 있고요. 또 환자분들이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디컬 쪽에 현대의학 쪽으로 가서 치료를 받으실 것인지 아니면 이렇게 카이로프랙틱 치료를 받을 것인지. 어, 그래서 카이로프랙틱은 미국 같은 경우는 육 년간 어, 의대처럼 의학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어, 졸업 후에 면허 취득을 한 다음에요. 병원도 개업할 수가 있고 보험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우리나라도 이런 게 좀 어, 인정을 받아서 좀 여러분에게 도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아, 미국의 이제 그 리서치의 이야기입니다. 아, chiropractic care하고 파킨슨 봤을 때는 upper cervical chiropractic care가 아, 파킨슨 병을 successfully하게 outcome, 예, 극복할 수 있다, 효과 좋았다, 이런 지금 논문이고요. Chiropractic biophysics, 이 카이로프랙틱 체형 교정이 어, 파킨슨 병의 improve spinal alignment하고 posture, 예, 그 파킨슨병 있으신 분들의 자세의 체형을 어, 좋게 예, 그렇게 improve 했다라는 지금 이 논문의 결과입니다. Central Nervous System Facilitation이라는 것은 카이로프랙틱 그 care가 효과가 있다라는 이론을 지금 뒷받침하는 건데요. 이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어, 어쨌든 chiropractic care가 뇌에다가 어, 정보를 주는, 아까 제가 우리 몸에 올바른 정보를 줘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올바른 정보를 뇌에다 주는데 도움이 상당히 된다. 예, 그 얘기입니다.
자, 이 사진은요, 제가 미국의 그 닥터 버그만 교수 클리닉에 있었을 때 그 환자분의 예를 지금 들어드리는 건데요. 어, 칠십이 세 분의 이제 파킨슨 다리를 이제 떠시는 분이 오셨는데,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목이 앞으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쭉 빠져 계셨다가 이제 올바른 체형 교정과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반듯하게 되신 걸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이 사진은 저희 센터, 운동센터에 있는 사진인데요. 저한테도 이제 파킨슨 분이 계신데, 아, 파킨슨 분께서 여기 사진 올리는 걸 조금, 어, 싫다고 그러셔서 제가, 아, 다른 우리 젊은 회원분의, 예, 동의를 얻어서 좀 올려드렸는데, 아, 이 친구도 이렇게 파킨슨병은 아니지만 등이 굽고 목이 이렇게 빠져 있는 것이 이제 체형 교정과 올바른 운동을 통해서 이렇게 반듯하게 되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이 파킨슨병에 도움이 되는 거 있습니다. 바로 엑서사이즈입니다. 아, 운동이 좋은 거 뭐 다 아시죠? 자, 근데 이 운동이요, 이 neurogenesis, 뇌세포 생성을 또 활성화시킨다고 하니까요. 어, 운동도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엑서사이즈가 이런 뉴런의 변성을, 예, 막는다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 운동은 반드시, 예, 하셔야 되는 것이죠. 또 하나 엑서사이즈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그 hippocampus라고 그 우리의 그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있어요. 그 발륨이 점점 점점 커져가 사이즈가 커지고, 그래서 치매나 이런 거 예방도 된다는 거. 그리고, 어, increase blood flow, 뇌 혈류를, 예, 증가할 수 있고요. 그 뇌에다가 더 많은 산소를, 어, 증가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뇌의 그 기능이 활성화되려면 이제 더 많은, 예, 피를 공급해주고 산소를 공급해주면 이제 좋은 거죠. 그게 바로 운동이라는 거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카이로프랙틱 그 체형 교정이라는 거죠. 어, 운동 중에서도요, 이렇게 스쿼트 같은 운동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어, leg strength가 가장 큰 predictor라고, 어, 우리의 그 proprioception을 뇌에다가 정보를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힘드시겠지만 이런 스쿼트나 런지 같은 거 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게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그 장내 세균 있죠. 이 장은 요즘에 이제 우리 과학자들이 자꾸, 어, 밝혀낸 건데 제이의 뇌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에서 생성되는 모든 물질이 뇌하고 직접적 연관이 있고요. 그래서 좋은 장내 세균하고 소화가 잘 되셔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것은 이제 알츠하이머나 파킨슨이랑 연관이 있다라고 최근에 말씀하는 거고, 이 장내 좋은 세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그 좋은 유산균제, 왜냐하면 이 장내 세균은 이 유산균을 먹이로, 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프로바이오틱이라는 유-, 유산균도 많이 좀 드시면 좋고, 어, 오가닉, 우리 유기농 드셔야 되고, 또 healthy fat, 이 코코넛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 같은 이제 오메가삼 이런 거 많이 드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fermented라는 이제 절인 거, 그 우리나라 김치 이런 거 참 좋습니다. 그리고 오메가육 계열의 그 식용유는 안 드시는 게 좋고요.
오메가쓰리가 좋은 거는 다 아시죠? 이것은 이제 brain function에 아주 좋은, 예, 영양을 공급하는 거라서 반드시 오메가쓰리를 드시는 게 좋고, 이 오메가쓰리가 알약이 커서 삼키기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러면 최근에는 이 크릴 오일이라고 오메가쓰리랑 그 인지질까지 포함된 더 좋은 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알약이 좀 작, 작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대용해서 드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coenzyme 큐텐이라고, 이 coenzyme 큐텐이 파킨슨 disease가 더 활성화되는 걸 막는다고 하니까요. 어, coenzyme 큐텐도 드시면 되고, 어, 여기서 좋은 음식은 이제 grass-fed beef라고 소고기인데 그 이 풀만 먹인 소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보통 우리가 그 사료를 옥수수 같은 거 많이 주거든요. 그 살찌우기 위해서요. 그러면 그 옥수수가 최근에 그 지엠오 식품이라고 제초제를 많이 뿌린 그 옥수수라서 그게 우리 몸에 또한 치명적으로 안 좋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장내 세균에 아주 치명적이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grass-fed 그 풀만 먹인 소를 드시면 좋고, 이런 sardine이란 이런 생선 드시면 좋고요. 어, 치킨도 프리 레인지라고 그 방목한, 예, 닭을 드시면 좋고, 그 다음 브로콜리, 뭐 오르, 오렌지, 스트로베리 뭐 이런 거 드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이제 바이타민 비식스, 이 비타민 식스가요, 어, decrease risk of Parkinson disease입니다. 그러니까 파킨슨 병에 걸릴 그 리스크를 줄인다고 하니까요. 예, 비타민 비식스도 반드시 섭취하시면 좋고요. 비타민 비식스가 많이 포함된 음식은 바나나, 아, 연어, 치킨, spinach, 시금치, sweet potato, hazelnut, 터키, 예, 이런 거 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이 우리 그 포도 있죠. 예, 그리고 와인에 이제 그 polyphenol이라고 그 좋은 그 물질이 있는데, 이것이 또 그 antioxidant, 항산화 물질이면서 또 anti-inflammatory, 염증을 억제할 수 있는 좋은 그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드시지는 마시고 와인 한 잔 정도는 오히려 어, 뇌 염증에 억제할 수 있는 좋은 것이라니까요. 한번 또 시도해 보시면 좋고요. 또 하나 이 turmeric이라고 커큐민이라고 이 강황인데요. 우리말로는 이 강황이 어, 또 이 preventing, 예, 그 파킨슨 disease를 예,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강황도 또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nerve supply, 아까 말씀드렸듯이 뇌의 활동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예, 올바른 sensory를 뇌에다 정보할 수 있는 체형 교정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 뇌는 어떻게 보면 배터리 같아서 우리가 올바른 체형일 때는 어, 배터리가 충전돼서 좋은 정보를 갖는 거고요. 나쁜 자세, 나쁜 포지션에 있을 때는 나쁜 그 정보를 갖기 때문에 뇌의 기능이 나빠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카이로프랙틱 체형 교정을 반드시 받으셔야 되고, 또 regular exercise, 운동도 반드시 하셔야죠. 어, 운동을 하시면 어, 산소나 이런 뇌 혈류를 뇌에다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뇌가 이제 활성화되는 거고, 또 nutrition, 아까 말씀드렸듯이 몸에 좋은 nutrition 드시고, 그리고 충분한 잠을 잘 주무셔서 어, 파킨슨병으로 힘들어하고 고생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킨슨병으로 고생하시는 많은 어, 환자분들 힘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